시편 이십이 편. 하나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이토록 외딴 곳에 버려두십니까? 고통으로 몸을 웅크린 채 종일토록 하나님께 부르짖건만 응답이 없습니다. 한마디도. 나 밤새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몸을 뒤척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주께서는 이스라엘의 찬양에 몸을 맡긴 채 내 곤경을 남의 일처럼 여기십니까? 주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하셨음을 잘 압니다. 그들이 주께 도움을 구했고 주님은 응답하셨습니다. 그들은 주님을 신뢰하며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나는 하찮은 몸, 밟혀 으스러지는 지렁이, 모두가 나를 놀립니다. 내 모습에 얼굴을 찌푸리고 고개를 가로젓습니다. 하나님이 저 자를 어떻게 하는지 보자. 하나님이 저 자를 그리 좋아한다니 어떻게 도우시나 보자. 주님은 내가 태어나던 날 나를 받아주신 분, 어머니의 젖가슴에 나를 안겨 주신 분, 모태에서 나온 나를 품에 안으신 그때부터 지금까지 줄곧 나의 하나님이셨던 분. 그런데 이제 주께서 나를 멀리 떠나셨고 고난이 바로 옆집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도움의 손길 더없이 간절합니다. 황소 떼가 내게 달려듭니다. 미친 듯이 날뛰며 몰려옵니다. 이동하는 물소떼처럼 뿔을 바싹 낮추고 콧김을 내뿜습니다. 나는 걷어채어 엎질러진 물동이 내 몸의 뼈마디가 모두 어그러졌습니다. 내 마음은 속에서 녹아내린 한 방울 밀랍. 나는 해골처럼 바싹 말랐고 혀는 거뭇하게 부어올랐습니다. 저들이 땅에 묻으려고 나를 때려 눕혔습니다. 이제는 들개 무리가 달려들고 폭력배들이 떼지어 공격합니다. 내 손발을 옴짝달싹 못하게 묶어 우리에 가둡니다. 앙상한 몸으로 우리에 갇힌 나를 지나가는 사람마다 쳐다봅니다. 그들이 내 지갑과 겉옷을 빼앗고 내 옷을 차지하려고 주사위를 던집니다. 하나님, 지체치 마시고 나를 구해 주소서. 어서 나를 도와주소서. 저들이 내 목을 치지 못하게 하소서. 저 잡종개들이 나를 삼키지 못하게 하소서. 주께서 속히 오시지 않으면 나는 가망이 없습니다. 황소들에게 바치고 사자들의 먹이가 되고 말 것입니다. 벗들이 예배하러 모일 때 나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주님을 찬양하며 힘주어 말하겠습니다. 너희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들아, 할렐루야를 외쳐라. 너희 야곱의 아들들아, 그분께 영광을 돌려라. 너희 이스라엘의 딸들아, 그분을 찬양하여라. 너희가 학대당할 때 그분은 한 번도 너희를 저버리거나 외면하신 적이 없다. 다른 일 보느라 자리를 뜨지 않으셨다. 바로 그 자리에 계셨고 귀 기울여 들으셨다. 이 큰 예배 모임에서 나를 따르리니 찬양의 기쁨을 알았습니다. 내가 서원했던 일을 바로 이 자리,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들 앞에서 이행하겠습니다. 불황자들이 하나님의 식탁에 앉아 배불리 먹는다. 하나님을 찾는 모든 이들이 여기서 그분을 찬양한다. 마음껏 즐겨라. 머리부터 발끝까지 절대 멈추지 마라. 온 땅에서 벽에 오를 수 있는가? 사람들이 제정신을 차리고 황급히 하나님께 돌아온다. 오랫동안 보지 못한 가문들이 그분 앞에 나와 엎드린다. 하나님께서 권좌에 앉으셨다. 이제부터는 그분께서 결정권을 주신다. 힘 있는 자들이 그분 앞에 나와 경배한다. 가난하고 힘없는 이들도 모두 나와 경배한다. 어중이 떠중이들도 덩달아 경배한다. 우리 자녀와 그 후손들이 이 예배에 참여하리니 주님의 말씀이 대대로 전해지리라. 잉태 전의 아기들도 하나님은 말씀하신 대로 행하신다는 복된 소식 듣게 되리라.